오늘 한 녀석이 더 태어났거든요. 요 녀석도 이제 꿩닭 알에서 태어났는데 신기하지 않습니까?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. 이번에는 그 색상도 틀리고요. 얼굴도 약간 틀리고 부리도 약간 빨긋하고 전혀 다르죠? 네, 전혀 다르게 태어났죠. 요 녀석이 처음에 태어났고 요 녀석들이 두 번째 태어났죠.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이제 태어난 거죠. 네, 다르게 생겼죠. 부리 끝은 약간씩은 빨긋해요. 전부 빨긋빨긋하답니다. 그게 공통점일 뿐이고 뭐 전부 다 다르게 태어났어요. 아, 다르게 생겼어요. <laughs> 다르게 태어난 게 아니라 다르게 생겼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귀엽죠? 어제 오늘 태어난 병아리들이죠. 이 녀석이 제일 마지막에 태어난 거고, 털색은 이제 아주 예쁘게 변할 듯한데 조금 더 <laughs> 한 열흘이나 그 정도 지켜보시면 아실 듯합니다. 폴리실 닮아서 벼슬, 그 털이 약간 머리에 약간 솟아있죠? 네, 귀엽네요. 아니, 이렇게 각기 다르게 태어났습니까? 꿩닭 알에서. 신기하죠? 제가 꿩닭이라 부른 녀석인데 관상닭과 이제 교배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제 꿩이 교배됐는지 그건 정확지 않지만 꿩 한 마리가 암탉 관상닭들 사이에 있었죠. 이렇게 전부 다르게들 태어나고 있습니다. 색상은 나중에 이제 한 열흘 지나면 엄청 예뻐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파각을 하고 있어요. 파각을 여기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. 조금씩 꿩닭 두 마리죠. 두 개가 꿩닭알 <laughs> 두 개가 파각을 하고 있고, 이제 <laughs> 세레마알도 약간 파각했어요. 이 세레마알. 근데 이제 꿩닭들이 하도 이 알을 굴려갖고 그래갖고 이게 세레마들이 잘 파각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알을 굴리게 되면 이제 파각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여기 이제 세레마 녀석도, 요 녀석도 이제 잘 나왔어요. 잘 나왔는데, 잘 나와서 잘 크고 있는데, 아무튼 알을 요 안에서 이제 위에 올라가고 막 그러는 바람에 잘 태어날까요? 아무튼 지켜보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부모는 하나인데 전부 색상들이 다 틀리네요. 네, 감사합니다.